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2024년 9월 28일과 29일 용인미르스타디움에서 2024 용인시민 페스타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약 4만 5천 명의 시민들이 참여한 이번 축제는 제44회 용인 사이버과학축제, 청년 페스티벌, 식품산업박람회, 먹거리 페스타 등 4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열렸는데요. 특히 사이버 과학축제는 어린이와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고, 행사장에서는 특수효과팀의 퍼포먼스 로봇 아트봇이 시민들과 기념 촬영을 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먹거리 페스타에서는 백옥쌀과 청경채를 주제로 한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었고, 식품산업 박람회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주제로 한 부스가 운영되었습니다. 청년주간 페스티벌에서는 다양한 체험존과 룰렛 이벤트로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또한 남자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 선수의 팬사인회가 열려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오는 10월 15일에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전이 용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미국 텍사스주 윌리엄슨 카운티장이 자매결연을 체결하며 기념식이 진행되었고, 이상일 시장은 시민들과 함께 축제를 마무리했습니다.